대암댐 인근에서 차량이 댐 아래 저수지로 추락했습니다. 어제부터 내린 많은 비로 댐에 물이 넘치면서 이 구조 작업도 늦어지고 있습니다. 유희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불어난 물로 자연 방류가 한창인 울산 대암댐 수로. 위쪽에서 갑자기 승용차 한 대가 떨어지더니 그대로 저수지로 빠집니다. 댐 근처에 있는 체육공원 주차장에서 일흔네 살 김모 씨가 몰던 차량이 십 미터 아래로 추락한 겁니다. 김 씨는 배드민턴을 치러 가는 길이었는데 주차장에서 갑자기 다른 차량을 들이받은 뒤 철제 펜스를 뚫고 대암댐 수로로 떨어졌습니다.
내려오다가 한 십 미터쯤 저기서부터 이제 소리가 나면서 욱 나더라고, 차 소리가. 그래서 막 그대로 뚫고 나가더라고.
수문이 없는 대암댐은 물이 가득 차면 수로를 통해 넘치는 물을 흘려보냅니다. 이틀 동안 백이십 밀리미터 가까운 많은 비가 오면서 댐이 만수위에 도달해 방류가 이뤄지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김 씨가 추락한 오 미터 깊이의 저수지에도 물이 가득 찼고 차량은 저수지 아래로 가라앉아 버렸습니다. 추락사고가 난 지 다섯 시간이 넘었지만 구조작업은 아직 시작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댐에서 많은 양의 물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데다 이로 인해 저수지 안쪽에 거센 소용돌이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인 구조작업은 물이 빠지는 내일 오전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운전자 구조와 차량 인양이 끝나는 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